음, 열왕기하 십 장, 열왕기하 십 장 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삼십육 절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열왕기하 십 장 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예후가 뭇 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네 큰 제사를 바알에게 보내라 하노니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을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불러 내게로 나오게 하라. 모든 보지 아니하는 자의 살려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예후가 바알 섬기는 자를 구별하려 하여 계책을 쓴지라.
예후가 바알을 위하는 대회를 거룩히 열라하매 드디어 공포되었더라.
예후가 온 이스라엘에 사람을 두루 보내더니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하였고 무리가 바알의 신당에 들어갈 때에 바알의 신당 이쪽부터 저쪽까지 가득하였더라.
예후가 예복 맡은 자에게 이르되 예복을 내다가 바알을 섬기는 모든 자에게 주라 하매 그들에게로 예복을 가져온지라.
예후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더불어 바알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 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는 자를 너희에게 얘기하고 여호와의 종은 하나도 너희 너희 중에 있지 못하게 하라 하고.
무리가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려고 들어간 때에 예후가 팔십 명을 밖에 두며 이르되 내가 너희 손에 넘겨주는 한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도망하게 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으로 그 사람의 생명을 대신하리라 하니라.
다음에 예후가 호위병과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들어가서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죽이라 하매 호위병과 지휘관들이 칼로 그들을 죽여 밖에 내쫓고.
바알의 신당 있는 성으로 가서 바알의 신당에서 목상들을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알의 목상을 바알의 신당에 불러서 불병설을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있느니라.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우상 섬기는 죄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여호와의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때에 예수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심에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요단 동쪽 길르앗 온 땅 곧 갓 사람과 르우벤 사람과 므낫세 사람이 있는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과 바산까지 하였더라.
예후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예후가 그를 쫓아 왕의 자리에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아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같이 읽습니다. 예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린 햇수는 스물여덟 해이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예후, 예후 왕의 업적, 업적에 대한 평가가 기록이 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자, 예후가 잘한 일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세벨이 들여왔던 북이스라엘의 바알 신앙을 철폐시킨 그런 일이죠. 자, 십팔 절 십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시작. 예후가 뭇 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큰 제사를 바알에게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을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나오게 하라. 모든 오지 아니하는 자는 살려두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는 예후가 바알을 섬기는 자를 멸하려 계책을 씀이라. 아멘. 자, 예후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아합 집의 모든 남자들을 다 몰살시키죠. 아합의 아들 여호람 왕을 처단하고, 그리고 이제 아합의 집의 남자들을 다 처단하고, 그리고 나머지 바알 숭배자들을 다 이제 쓸어버리기 위해서 계책을 세웠다. 아합보다 나는 바알을 더 크게 섬길 것이니 바알 제사장들은 다 모여라. 그죠? 예, 그래서 이십 절 이십일 절 보니까 그랬어요. 봅니다. 시작. 예후가 바알을 위하는 대회를 거룩히 열라 하매 드디어 공포되었더라. 예후가 온 이스라엘의 사람을 두루 보내었더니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이 하나도 빠진 자가 없이 무리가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매 바알의 신당 이쪽부터 저쪽까지 가득하였더라. 온 나라의 바알 대회를 공포하고 바알 제사장들은 전국에서 다 모여라. 그리고 바알 신당에 들여보냈더니 막 이쪽에서부터 저쪽까지 가득 찼더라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는 어떻게 했어요? 예복을 가져와라. 바알 제사장들에게 예복을 입혀서 바알 제사장인 바알을 섬기는 사람과 섬기지 않는 사람이 다 구별되도록 그렇게 하고, 예, 바알에게 제사 드리지 않는 사람 다 밖에 나가라. 그리고 밖에다가 팔십 명을 배치해 놓고 이제 바알 제사장들을 완전히 다 쓸어버리는. 예. 그리고 나중에 그 바알 신당을 예, 이십칠 절 보니까 뭐로 만들었다 그랬어요? 변소로 만들었다. 아, 그러니까 이 예후라고 하는 사람이 아주 그냥 그, 예, 대단한 사람 같아요. 그래서 예, 이세벨이 들여온 온 나라의 바알 숭배자들을 다 처단함으로 말미암아 바알 숭배를 완전히 예, 끊어내려 했던 이런, 이런 일을 아주 잘 한 거죠. 자, 그런데 보니까 계책을 세웠다 그랬어요. 그죠? 그냥 막 열심만 가지고 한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바알 숭배자들을 완전히 다 쓸어버리고 이 바알 숭배를 끝낼 수 있을까를 잘 계획을 세워서 지혜를 냈다는 거죠. 바알 대회를 공포하고 전부 모이고 그 다음에 일을 처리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철저하게 계획을 세웠고 실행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할 때 항상 이렇게 해야 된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누가 이루세요? 하나님이 이루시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이루신다고 우리가 아무런 계획 세우지 않고 그냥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지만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잘 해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예후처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잘 받도록 하나님의 일들을 잘 이룰 수 있을까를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영감으로 계획을 아주 철저하게 잘 세울 필요가 있다. 어, 여러분, 세상 일도 어때요? 세상 일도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하지 않죠? 대기업으로 가면 갈수록 아주 철저한 계획을 세우죠. 예. 여러분, 하물며 하나님의 일이겠느냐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계획을 세울지라도 그걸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죠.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가 세워야 될 계획을 철저하게 잘 세울 필요가 있다. 여러분, 하나님도 그냥 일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도 철저하게 계획을 세워서 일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창세기 일 장부터 그게 말씀하고 있어요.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실 때 첫째 날에 뭐 창조하고 둘째 날에 뭐 창조하고 하셨죠? 예, 그 순서와 계획이 있는 거예요.
사람을 제일 먼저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사람을 마지막 날 창조하셨잖아요. 왜요? 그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살아가려면 환경을 먼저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사람을 먼저 만들어 놓고 환경을 뒤에 만든 게 아니에요. 환경을 다 만들어 놓고 나중에 사람을 만드는 순서가, 순서와 계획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막 아무 때나 보내신 게 아니고 때가 참에 보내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오신 것은 그냥 오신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온 세상 역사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수천 년간 세계를, 세계 역사를 경영해 오셨는데 그때가 딱 적합한 때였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계획을 따라 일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 닮아야 돼요? 하나님을 닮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계획을 철저히 잘 세워서, 그렇다고 우리가 그 계획이 백 퍼센트라고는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누가 역사하시고 누가 이끌어가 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가 주실 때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열매를 거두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자기 사역 원칙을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얘기했어요. 어떻게 얘기했냐면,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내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자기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다 하신다고 그냥 가만 손 놓고 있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힘을 다하여 역사하고 일하는. 그래서 나의 노력과 헌신이 백 퍼센트 플러스 하나님의 역사가 백 퍼센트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뜻을 온전히 이루어 가신다. 하나님께서 계획을 따라 일하시는 성실하신 분이니 하나님과 일하는 동역자인 우리 모두가 나에게 맡겨준 일이 어떤 일이든지 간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영감으로 계획을 철저하게 잘 세우고, 그리고 하나님 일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을 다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예후 신앙의 한계에 대해서도 얘기합니다. 예후가 잘한 것도 얘기하지만 예후가 좀 부족했던 부분도 성경에 그대로 기록해 놨어요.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두 절입니다. 시작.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자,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은 완전히 철폐했지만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의 느밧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과 단에 세웠던 금송아지 숭배하는 죄는 떠나지 않았다. 하나님이 여러분 이렇게 너무나 정확하게 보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어떤 부분은 열심으로 하나님 뜻대로 잘하고 그렇지 않은 부분, 에, 나머지 죄를 철폐해야 되는데 끌어내야 되는데 끌어내지 못하는 죄, 여전히 그 가운데 머물러 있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 남겨둔 죄가 뭔지 하나님이 다 이렇게 보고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죠. 자, 삼십일 절도 볼까요? 삼십일 절 시작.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예후가 자, 바알 숭배는 열심을 냈는데, 자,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일에는 어떻게 해요? 전심으로 행하지 않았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뭐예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우리 보실 때 그렇게 한다고 하실까요? 아니면 전심으로 하지 않는다고 하실까요? 보고 계신다는 거죠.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어디에 드러나 있어요? 십자가에 드러나 있잖아요. 이 온 세상 우주 만물을 누가 만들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공기 없어서 숨 못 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는 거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이런 우주 만물을 만들어 주시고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까지 주시는 이런 사랑을 하셨는데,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로 하나님, 나는 하나님 없이는 못 삽니다. 세상 부귀영화 아무리 모든 걸 다 주고 하나님을 부인하라고 해도 나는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라는 그런 믿음과 고백을 가지고 또 한 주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잘한 일에 대해서는 축복하시고 그렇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징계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삼십 절 시작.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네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자, 예후 아래로 아들, 손자, 증손자까지 왕으로 사대를 지나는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이유가 뭐라고요? 나보기에 정직한 일을 잘 행했기 때문이에요. 뭐 그게 뭐예요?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바알 숭배를 철폐한 일이죠. 잘한 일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그 일에 대해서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몇 대를 주신다고요? 사대를 주시겠다.
근데 좀 아쉽잖아요. 왜 사 대예요? 한 사십 대 되면 안 돼요? 한 사백 대 되면 안 돼요, 하나님이? 근데 사 대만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자손은 천 대까지 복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 대까지 복받게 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어떤 사람에게 그 자손의 천 대까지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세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대로 순종하여 사는 가정, 가문에게 하나님이 그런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해서 그 말씀에 순종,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의 자손들을 그렇게 크게 복 주시겠다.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전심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예후가 하지 못한 게 뭐라고요? 요거라고요. 그지요? 예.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적당히 다른 거 섬기고, 율법을 전심으로 행하지 않고 적당히 행하고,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고 전심으로 말씀을 따라 행하면 자손만대 천대까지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복이 저와 여러분 가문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자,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징계하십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시작. 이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심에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요단 동쪽 길르앗 온 땅과 곧 갓 사람과 르우벤 사람과 므낫세 사람의 땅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 바산까지 하였더라. 예후의 남은 사적과 행적과 모든 일과 업적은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아람 군대를 불러다가 요단 동쪽의 비옥한 땅들을 공격하고 뺏게 하는 이런 징계를 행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일을 행하시냐면 행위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잘한 일에 대해서 복을 주시고 잘못한 일에 대해서 징계하시는, 행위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게 성경에 너무 명확하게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또 한 주간 세상에 살 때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어떻게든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기뻐하시는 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도 말씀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둘 것이다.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이게 기본적인 하나님의 일하시는 원칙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행하지 않은 것 요행으로 받으려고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특별한 기적의 역사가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자, 마지막으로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두 절도 봅니다. 시작. 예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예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에 다스린 횟수는 스물여덟 해이더라. 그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고 파란만장했던 예후의 삶이 마감되는 내용을 기록합니다. 사마리아에 장사됐다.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횟수는 이십팔 년이다. 여러분, 이십팔 년 작은 횟수 아니죠? 예, 이십팔 년 굉장히 긴 횟수예요. 예. 한 사람이 목회 이십팔 년 했다. 오래 한 거잖아요. 예. 저도 와서 꽤 시간이 지난 것 같은데 아직 십사 년밖에 안 됐어요. 이십팔 년이면 아직 절반을 더 해야 돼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 뭘 얘기해주고 있어요? 누구든지 그렇게 인생을 살다가 다 세상을 떠나게 돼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 떠났어요. 아브라함도 떠났어요. 다윗도 떠났어요. 다 떠나는 거죠. 예. 어, 잘 화를 안 냅니다만은 제가 어떤 일을 하다가 가장 화를 많이 내느냐, 빈도수를 따지면 운전하다가 화를 제일 많이 내는 것 같아요. 말도 막 그냥 말도 안 되게 운전하는 사람 보면 자꾸 화가 나. 그러다가도 가끔 어떤 생각을 하냐면 그런 생각을 해요. 저 사람도 잠시 살다가 떠날, 세상 떠날 사람인데. 누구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 세상 사는 사람, 세상 안 떠날 사람이 있어요? 다 떠날 사람들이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요, 마음이 넓어져요. 아유, 저 사람 조금 살다가 세상 떠날 사람인데. 뭐 삼십 년 살지 사십 년 살지 오십 년 살지 모르지만 다 세상 떠날 사람인데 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넓어지고 긍휼이 예, 더 풍성해지고, 예, 그러면 또 이렇게 또 넘어가게 되고, 예. 아, 여러분, 한 주간 세상 사시면서 막 얼마나 막 이, 이 피 터지게 세상에서 사세요. 예. 그래서 때로 사람들과의 대인관계 속에서 화도 나고, 예? 예, 막 그렇게 하실 텐데, 아, 오늘 아침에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면서 다른 사람을 볼 때 어떻게 해요? 예, 저 사람도 언젠가는 세상 떠날 사람인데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어, 좀 넓은 마음을 가지고 좀 여유 있게 그렇게 어, 사람들을 대하실 수 있게 되기 바라고, 혹이라도 어, 내 가까이 만나는 사람들이 아직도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이라면 세상 떠나기 전에 꼭 구원받고 떠날 수 있도록 예, 기도하고 전도하는 그런 복된 한 주간으로 주님과 함께 살아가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